오늘 한남동 현장 첫날이에요. 이번 현장이에요. 현장은 보통 여덟 시에 시작해요. 일어나는데 엄청 힘들더라고요. 곧 익숙해지겠죠? 첫 공정 철거가 시작됐어요. 몇 가지가 있지만 저희가 현장에 나와 있는 이유는 작업자분들께 어디를 어떻게 시공하면 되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철거 전 생각지 못하게 나타나는 것들을 현장에서 대처하기 위함이 가장 큰 것 같아요. 일단 기존에 철거해야 되는 부분, 외부 유리와 조명, 그리고 전에 사용자분들이 놓고 갔던 가구들 엄청 쿨하게 다 때려 부셔줍니다. 천장 부분도 조명을 먼저 뗀 후에 전체적으로 다 뜯어낼 계획이에요. 먼지가 너무 많이 나서 저희는 좀 나와 있었어요. 이거 보세요. 완전 겨울왕국이었어요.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. 중간중간 청소를 한 번씩 해줘야 해요. 중간에 계속 청소를 해줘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. 음, 아무리 청소를 어느 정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신발에 못이 박히는 사고가 있었어요. 현장에 올 때는 슬리퍼나 낮은 굽의 운동화, 음, 그런 거는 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작업자분들이 왜 작업화를 신고 오는지 좀 이해가 가시죠?
박혀봤는데 펜치로 뺐었는데.
아, 이제 비 오면은 개미는 오늘도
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. 빰빰. <laughs> 아, 신발 빵꾸 뚫릴 것 같은데? 잘리는 거 아니야? 잘리면 진짜 웃기겠다.
이 정도면 다들 나를 싫어하는 게 분명해.
아니야, 아니야. 좋아해요. 빠진다.
하! 어우씨, 깊이가 바뀌었네.
그니까.
여기! <laughs> 따따따따.
빠졌다, 빠졌다, 빠졌다.
어느 정도 벽, 천장, 유리, 부수적으로 노출되어 있는 것들을 제거 후에 이렇게 창틀도 제거해줍니다. 이렇게 창 하나 없어졌을 뿐인데 개방감이 좀 드네요. 좀 시원해 보이는 효과가 있죠. 내부 철거는 저 유리로 마지막이에요. 일단 어닝 철거를 시작해야 했어요. 손이 닿는 곳부터 시작하게 되었죠. 그리고 프레임들을 떼어내고 음, 어느 정도 된 모습이에요.
응?
좌측에는 경사가 심하게 내리막길이 있어서 스카이를 불렀어요. 도저히 사람 손으로는 그냥 떼어낼 수 없는 곳이 있어서 그럴 때는 이렇게 스카이의 도움을 받는답니다. 아래 나무 받침을 댄 이유는 보도블럭 깨짐을 방지하기 위함이래요.
오, 오, 차가 막 올라가.
경사가 있는 곳에서도 수평을 맞춰주는 아주 똑똑한 차예요.
그니까.
반장님들은 이 스카이차에 올라가 손이 안 닿아 철거를 못했던 부분의 철거를 다시 시작합니다.
이쪽으로 서 있을까 보다. 차들이 못 다녀서 많아.
작업자분들이 올라타면 목이 길게 늘어나서 높은 곳으로 올려주죠. 스카이 차의 이동을 도와주시는 분인데 의자가 진짜 <laughs> 너무 귀엽죠? 외부 어닝을 어느 정도 철거한 후에 기존 외부 파사드를 감싸고 있던 금속판을 모두 뜯어냈어요. 엄청 깨끗해졌죠? 철거가 다 끝나고 남은 폐기물을 모두 주워서 싣고 가세요. 그럼 저희는 뼈대만 남은 공간을 가지고 저희가 생각했던 공간을 만들어 나갈 수 있게 되죠. 첫 공정 철거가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. 하루 만에 철거를 다 해주신, 수고해주신 반장님들께 감사하며 저는 그럼 이만.